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아이들도 어른들도 다 좋아하는 식탁 위에 밥도둑 하면은 바로 계란찜이죠. 이 찹쌀가루 한 스푼만 들어가면은 부서지지 않고 탱글탱글하고 기가 막혀 봅니다. 그러면 급식 계란찜 만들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계란 일곱 개 사용합니다. 먼저 계란을 깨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맛소금 삼분의 일 스푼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 년 전부터 사용하던 거품기입니다. 이걸 사용하면 계란이 잘 풀리거든요. 순식간에 풀려불죠. 이렇게 충분히 풀어주세요. 오늘의 포인트, 찹쌀가루 한 스푼입니다. 물 반 컵에다가 찹쌀가루 한 스푼을 풀어줍니다. 이 찹쌀가루를 풀어갖고 계란찜을 하게 되면 계란찜이 정말 부서지지 않고 탱글탱글 하거든요. 이 방법을 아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김대석 셰프만의 노하우 아닙니까? 충분히 섞어졌으면은 바로 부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저어주세요. 네, 이렇게 살짝 저어준 다음에요, 잠시 두겠습니다. 당근 삼십오 그램 사용합니다. 대파 파란 부분만 이십 센티미터 사용합니다. 크래미 삼십오 그램 사용합니다. 크래미는 결대로 이렇게 살짝 찢어주세요. 이렇게 결대로 찢었으면 이제 잘잘하게 썰어주세요. 이 크래미가 들어가면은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 불죠. 내열 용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쭉 부은 다음에요, 참기름 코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달라붙지가 않고 모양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가쪽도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다 발라졌으면요, 계란물을 한번 섞어줍니다. 바로 내열 용기에 부어주면 됩니다. 호일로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단단히 이렇게 쭉 호일로 감싸주세요. 냄비에 물을 적당량 받고요, 찜기용 실리콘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깔아줍니다. 안 그러면은 따그락 따그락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그대로 그대로 넣습니다. 그 넣을 때 수평을 잘 맞춰 갖고 넣어야 됩니다.
뚜껑 닫고 가스불 켭니다. 가스불은 중약불로 해주세요. 끓어올라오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이십 분 쪄주면 됩니다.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시고요. 꼭 중약불로 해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잠깐 식혔다가 꺼내겠습니다. 뜨거워서 한 십 분 식혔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따. 색깔 좋아 불죠? 가위를 띄어내줘야 되는데 이거 웬만해갖고 잘 안 붙거든요. 거의 안 붙었어요. 칼로 이렇게 한번 해주면 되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면 돼요. 잘 띄어지죠? 이렇게 해갖고 바로 부어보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잘 돼버렸죠? 알뜰 주걱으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잘 됐죠? 먼저 가로로 한번 썰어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로 한번 썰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가운데로 한번 썰어주고요. 이쪽도 가운데로 썰고요. 팔 등분을 해주면 됩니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야, 멋있게 됐네요. 아따, 비주얼 짱입니다. 짱. 드디어 탱글탱글 맛있는 급식 계란찜이 완성되었습니다. 크래미가 들어가서 진짜 맛있어갖고 아이들도 싱글벙글 해볼 겁니다. 주부님들 오늘 저녁 반찬은 급식 계란찜 꼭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가족 모두가 좋아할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 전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